네, 버터스 테크사의 Fluid Mask 3 강좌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Delete Mask와 그 다음에 Keep Mask 설정을 해서 작업을 완성을 시키려고 했는데 보니까 Delete Mask 영역이 되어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Blend Mask 부분이 조금씩 이렇게 남아 있어요. 완전히 그 Delete Mask 영역으로 설정이 안 됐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제가 Delete Exact Brush를 이용을 해서 자, 이 Blend Mask 영역을 제가 없애려고 이렇게 칠을 했습니다. 그런데 없어지지를 않아요. 없어지지를 않습니다. 자, 이럴 경우가 작업하시다 보면은 나와요. 자, 그럴 때는요, 바로 위에 옵션 바에 보시면은 Protect Mask 부분을 살펴주세요. 여기에 Blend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호가 되고 있는 겁니다. Blend Mask 영역이 보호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tool에 의해서도 변화가 생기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Blend 부분 체크 박스의 체크를 없애고, 자, 이렇게 칠을 해 보면은요, 자, 이때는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죠? 네. 자, 이 부분도 제가 지금 없애고 싶어요. Delete Mask 영역으로 만들어 버리고 싶습니다. 자, 칠을 했더니 없어지지가 않아요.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그건 왜 그러냐면은요, Protect Mask에 Keep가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Keep 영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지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이 부분 체크를 없애시고 이제 칠을 해주시면은 Delete Brush가 이렇게 먹어요. 먹습니다. 자, 그래서 작업하시다 보면 이런 환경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Protect Mask 체크 부분 체크를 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